분위기가 겁나 싸해. 요즘 이런 해루질 유행인가? 자, put your hands up. 우와, 우와, 좋아 좋아. 요거지 요거. 우와우 와우. 자, 여기 시화방조제 석축 내려갈 때 미끄러우니까 조심히 내려가야 돼요. 자빠져요, 자빠져. 자, 일단 미끄러운 석축을 살금살금 지나서, 와, 또 뻘에 들어가야 돼? 오늘 또 뻘짓 하겠구만. 자, 오늘도 이 갯벌에 발을 내디뎌 보겠습니다. 또 시작이구만. 자, Let's go! 자, 여러분, 오늘은 시화방조제 해루질을 나와봤습니다. 와, 오늘 날씨 영상이야, 영상. 이 겨울에 따뜻한 봄날씨처럼 느껴져. 자, 이런 날씨에 시화방조제는 어떤 녀석들이 저를 기다리고 있을지 한번 같이 해루질하러 가보시죠. It's 해루질 time. Let's go. 출발. Let's get it. 가다구TV. 야, 항상 출발은 활기차, 기차 기차 활기차. 자, 오랜만이죠 수도권은. 야, 오랜만에 이렇게 수도권 나와봤는데, 그리고 황무지인데 황무지. 큰일 났어, 큰일 나. 자, 멀리서 멀리서 와봤는데, 우와, 이거 사이즈 봐봐. 우와, 패각인데 왕키조개 태안에서 제가 잡았었죠. 와, 요런거 안 들어있지만은, 와, 기분은 좋았어. 이런 사이즈가 있다는 거 대박이구만. 아쉽구만. 요거 여러분, 드디어 드디어 첫수? 첫 초가, 오! 오! 이거 뭐야? 노르스름한데? 여러분, 이거 뭐요? 이게 뭘까? 아, 이거 들어있는데 얘가 뭐지? 가무라? 가무라 아니고, 아, 뭐라 했는데? 뭐라 했어? 찾아봐야지. 아무튼 한 마리 아주 좋아. 획득. 야, 그래도 한 마리 잡았다. 한 마리 잡았다. 핫. 자, 이제 시작이야. 슬슬 하나하나 나오고 있어. 가만두지 않겠어. 자, 요거는 주기주기 동주기. 아, 뒤졌네, 뒤졌어. 아, 살은 있는데 뒤졌어. 오우, 뒤졌어. 오오오, 요거 이거 왕동죽인데? 자, 동죽. 오, 살았어. 오, 야, 이거 동죽이 이거 뭐야 이거? 우와, 반주먹만 해. 세 마디 동죽이, 주기주기 동죽이. 이야, 나오는구만. 일단은 모르니까 담아두겠어. 아하하, 이거 또 나왔어, 또 나왔어. 여러분, 이게 뭘까요? 일단은 담아두겠어. 담아두고 필요 없으면은 다 방생을 해주겠습니다. 뭐야 이거? 아무튼 사이즈는 괜찮네. 자, 이렇게 똥꼬를 내밀고 있는 정체는 바로바로 자, 동죽 패각이에요. 아, 나 동죽, 아, 실망했어. 좀 상당히 큰 것 같아요. 어? 오, 야야야 야야, 나와봐. 오, 이건 킹왕짝 왕동죽 같은데? 우와, 좋아 좋아 좋아. 살아있나? 오, 살아있어. 우와, 이거 동죽, 이거 뭐야 이거? 울트라급 동죽인데? 동죽 중에서 제일 큰 것 같은데? 살아있겠지? 오, 오, 좋아 좋아. 뭉툭해. 와, 킹왕짱 동죽을 한 마리 줍줍이 했네. 아, 나는 줍줍이지. 여기는 폐타이어인데 굴 껍데기가 그냥 막 붙어있네. 굴 하나 까먹고 싶은데 오늘은 내키지 않아. 패스. 그냥 갈라가면은 이렇게 있어. 이렇게 있어서 날 좀 보소. 날 좀 볼까? 살아있니? 오, 들어있습니다. 자, 킹왕짱 동죽이, 죽이들기 동죽이 자꾸 나와. 그냥 지나가는데 지금 갈 길이 먼데. 오늘도 반경 한 3km? 그 이상 아무도 없는 것 같아요. 자, 기분이 째져. 반경 3km 혼자 해루질. 아, 이게 뭐야? 자꾸 이상한 랩을 만들어. 자, 그래도 오늘 잔잔바리 말고 제대로 된 거 하나 손맛 보고 가야 하는데. 응? 여기 뭐 폭탄 맞았냐? 이거 뭐 다 때려 부셔졌네. 이건 뭐 제가 뭐 어떻게 할 수 없어요. 중간에 뭐가 있나? 아주 미사일 대포동 하나 맞았네. 다 때려 부셔졌어. 이런 거 보면은 진짜 바다가 심각하죠. 심각해. 아, 그래도 뭐가 좀 나와야 했는데. 아, 분위기 다운됐어. 왜들 그리 다운돼 있어? 뭐가 문제야? Say something. 분위기가 겁나 싸해. 요즘 이런 해루질 유행인가? 자, tension up! <laughs> 여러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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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보세요. 이거, 요거, 요거. 야, 이거 있으면 대박이다. 오늘 이거 한 마리 주시나요? 자, 한번 까 보겠습니다. 짠, 짜자잔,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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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아, 진짜 이런 설렘 좋지 뭐. 꽝입니다. 지금 여기 누가 와서 미리 팠는데 우럭 쪽에 있네. 우럭 쪽에. 여러분, 우럭 쪽에 이거를 알고 파신 건지 모르고 파신 건지 그 내동댕이 차 있네요. 모르고 갔나? 자, 우럭 쪽에 한 마리 들어있어요.
자, 살아있는 우럭조개 한 마리. 일단은 지금 내 코가 석자라 이건 챙겨야지. 일단은 챙기겠어요. 뭐지? 아무도 없는데 이거 누가 판 거야? 오늘은 막 그지 컨셉이야, 그지 컨셉. 자, 이게 계속 들어오다 보니까 발이 좀 푹푹 빠집니다. 여러분, 해루질 이쪽에 많이 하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눈치채셨겠지만은 바로바로 저는 키조개를 한번 잡으려고 왔습니다. 과연 키조개가 오늘 나와 줄지 한번 둘러볼게요. 없으면 그냥 놀다 가는 거지 뭐. 자, 키조개 너 기다려. 가만두지 않겠어. 이건 확실히 보세요. 뭐가 파고 들어갔어 이거. 아, 이거 뭐지? 망둥어인가? 요거는 파지 않겠어. 슬쩍? 아니야, 파지 않겠어. 내가 살려줬다. 와, 여러분 드디어 봤습니다. 조개조개 키조개 요런 거, 이 드넓은 곳에 이렇게 박혀있는 녀석 요것이죠, 요거. 와, 드디어. 와, 대박 사건. 아, 좋아. 가만두지 않겠어. 와, 오, 좋아 좋아. 느낌 좋아. 자, 키조개는 이렇게 뽑는 맛이지. 이야, 대박 사건. 나 오늘 못 볼 줄 알았다. 그래, 네가 있어줘서 다행이야. 자, 와. 자, 좋아 좋아. 자, 긁어내고. 손을 저번에 이 따개비 같은 거나 여기 옆에 손을 다쳐가지고 긁어내야 돼요. 자, 뽑아 보겠습니다. 오, 이거 묵직해. 어이, 한 손으로 안 뽑히는데? 와, 와, 좋아 좋아. 와, 여러분 요거지, 요거. 자, 시화 방조제표 왕키조개. 야, 왕까지 붙여야 하나? 아무튼 키조개. 자, 여러분 이 광활한 갯벌에서 키조개가 나옵니다. 대박이구만. 사이즈 봐봐, 사이즈. 오늘 꽝 안 쳤다. 요거는 챙겨야지. 이야, 아주 좋아. 아주 실해. 자, 여기에 있는 소라 뒤집어져 있는데, 오, 여러분 들어있어? 오? 아, 들었는데 뭔가 수상해. 아유, 아우, 이제 죽어. 어우, 냄새. 어우, 썩었어. 어우, 어우, 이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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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왜? <laughs> 피조개 있어, 피조개. 와, 와, 왕피조개. 이거 썩은 소라 밑에 왕피조개 있네. 와, 대박 사건. 이런 일이 있다고? 와, 저 소라 잡다가 밑에 뭐가 또 있는 것 같아서 딱딱해서 파봤더니 왕피조개 한 마리. <laughs> 이야, 요 정도는 잡아줘야지. 오늘 날씨도 좋고 아주 기분이 좋은걸? 이야, 좋아 좋아 좋아. 가는 거야. 자, 이렇게 푹푹 빠지는데 오니까 나오긴 나오네요. 진짜 여기 시화방조제는 걸어 들어온데도 멀고 이렇게 고생을 해야 막 주네요. 추워. 왔다, 힘들구만. 자, 여기 폐그물 옆에 껍데기인가? 어? 잠깐만. 어? 들어있는데? 들어있는데 뭐가 이상해. 꽉 찬 느낌이 아니야. 냄새를? 냄새 안 나는데? 자, 이거 뭘까? 살아있는 애까? 벌어지지도 않아. 뭐야. 아, 이거 곧 죽을 녀석인가 봐요. 와, 사이즈는 괜찮은데 그냥 내둥그러져 있네. 막 내둥그러져 있어. 그래서 죽을라고 그런가? 이거를 가져가야 하나 말아야 하나. 갓 죽었는지 살았는지 냄새는 안 나 일단. 아, 이거 일단은 챙기고 보자. 그 다음에 나가면서 선택을 하겠어요. 아, 이거 왜 그러냐면 너무 못 잡았어. 일단은 <laughs> 뭐 주웠어도 두 마리 획득. 와, 이렇게 키조개가 나와주니까 나야 고맙지. 더 잡아볼까? 일단은 나가면서 더 수색을 해볼게요. 더 많이 잡으려는 당신은 욕심쟁이. 우후후, 나도 욕심쟁이. 자, 요거. 자, 들어있을까요? 들어있네. 와, 나딘구는 키조개 또 한 마리, 또 한 마리 획득. 이야, 아까 거보다는 좀 작은데 그래도 이렇게 나딘구네. 아, 이건 가져가야지. 아니지, 챙겨야지. 자, 역시 나뒹구는 거는 개불이지. 야, 자, 개불. 오, 야, 사이즈 괜찮아요. 이게 희말탱이가 없냐? 좋아. 오늘도 개불이 줍줍했어요. 자, 이거 개불. 야, 이거 축 쳐졌다잉. 아니야. 와, 개불을 잡으니까 옆에 개불 구멍 있네. 이건 안 팔 거야. 여기도 있네, 개불이. 여기도 개불이 있어요. 여보시오, 살아있니? 자, 여보시오, 살아있어요. 오, 좋아, 좋아, 좋아. 이 희말탱이가 없냐? 자, 여러분, 개불. 축 처진 개불. 이거 희말탱이 없냐, 이렇게? 움직였어? 살아있어? 자, 움직이죠, 움직이죠. 이거 살아있는 거예요. 그러면 챙겨야지. 자, 이렇게 있는 애들은 진짜 설레게 하죠. 과연. 자, 아이, 또 꽝이야. 설렜으면 됐다, 야.
하루 종일 이렇게 돌아다녀서 못 잡으면 개털통. 그렇죠? 못 잡으면 개털통. 하지만 저는 좀 잡았으니까 반통. 오케이. 자, 여러분, 오늘 제가 잡잡이 하는 애들이에요. 이야, 대박이구만. 오늘도 여기 시화방조제 나와봤는데 이것저것 막 나오네요. 나와. 자, 키조개. 아, 근데 어? 다 물었네. 오, 아까 버리려고 했는데 다 물었어요. 살아있네. 좋아, 가져가겠어. 오, 나 이거 버리려고 그랬어. 버리려고 그랬는데, 오, 좋아. 이 시화방조제가 제가 오니까 이것저것 재밌는 바다 친구들을 내어줬습니다. 자, 이렇게 해루질을 마무리하고 저는 가겠습니다. 근데 키조개 두 마리하고 피조개, 우럭조개 이거는 패스. 제대로 된 우럭조개를 많이 잡아서 그때 보여드리고요. 이런 애들도 패스. 이렇게만 챙기고 이런 애들은 놔주겠어요. 잘 심어줄게. 여기 새들이 쪼아먹기 때문에 심어줘야 돼. 자, 너희들 잘 살아라. 재밌게 놀다 간다 얘들아. 자, 너희들은 한 가족이야. 잘 있어. 자, put your hands up. 자, 여러분, 이렇게 시화방조제에서 오늘 키조개도 잡고 이것저것 잡고 재밌게 놀다 갑니다. 여러분, 언젠간 바다에서 만나시죠. 10점 만점에 10점. 자, 이렇게 잡아온 키조개 한번 삶아줍니다. 자, 키조개 관자가 너무 커서 4등분 했어요. 4등분. 이야, 관자가 와, 사이즈가 기가 막히네. 일단은 한번 익혀줬거든요. 여기다가 소스를 부어서 키조개 관자 스테이크를 한번 만들어 먹어보겠습니다. 와, 맛있겠구만. 자, 궁극의 비법 소스입니다. 이걸 키조개 관자에 한번 부어줄게요. 그냥 이렇게. 와, 요거지 요거. 와우 와우 와, 오늘 비주얼 끝내준다, 끝내줘. 와, 여러분, 이겁니다. 이거야 이거. 비주얼은 끝내준다. 과연 맛이 있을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김 모락모락 나는 것 봐. 비주얼 난리 났네, 난리 났어. 파슬리도 뿌려줘야지 예의상. 우리 같은 사람들은 칼질도 한 번씩 해줘야지. 칼질, 스테이크 썰듯이. 과연 이게 맛이 있을지. 와, 나는 포크로 안 찍어, 칼로 찍어 먹을 거야. 야, 키조개 관자 스테이크 질길 것 같은데 한번 먹어볼게요.
안 질겨. 오래 삶으면 질긴데 제가 혹시 질길까봐 적당히 삶았거든요. 기가 막혀. 통째로 요거 야채랑 같이 먹어야 돼. 토마토랑 해서. 우와, 우와, 기가 막히네. 토마토랑 해서 한번 먹어볼게요. 이거 물건이다. 이거 진짜 맛있어요, 여러분. 키조개가 고급스러워졌어요. 고급. 서양 요리처럼. 와, 이거 썰면 안 돼. 영롱한 빛. 토마토랑 곁들여서 먹으니까 맛있네요. 토마토랑 곁들여서 이렇게 찍어서 이거는 크게 크게 먹어줘야지. 와, 여러분 진짜 맛있어. 거짓말 안 치고 진짜 맛있어요. 와, 맛없으면 맛없다고 할 텐데 요건 물건이다. 저의 비장의 소스가, 와, 이게 신의 한 수네. 이건 비밀이에요, 이 소스는. 이야, 대박 사건. 와, 제가 급하게 요리를 해서 영상을 제대로 못 담았거든요. 나중에 제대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와, 이렇게 크게 크게 먹어야 돼, 키조개 관자는. 그치. 와, 아, 기가 막힌데? 와, 키조개 또 잡으러 가야지.